수 있죠. 그럼 이만큼은 우리가 요 영역 아래 우리가 영역을 이렇게 분할해 가지고 직사각 기둥들을 이 곡면에 대해서 막 세운 거죠. 그죠? 그러면 그것은 우리가 제일 먼저 처음에 얘기했던 요 영역 R과 이 곡면 사이 만들어진 이와 같은 입체의 부피하고는 살짝 오차가 있겠죠. 왜냐하면 여기서 직사각 기둥이 올라왔을 때 윗면이 곡면이기 때문에 분명히 오차가 생긴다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다가 거기에다 극한을 붙여버리면, 그러면 요 영역 안에 이런 식으로 직사각 기둥을 세울 때 이 직사각형이 임의의 점을 우리가 여기다 잡았다지만 만약에 극한을 붙여버리면 이 점이나 이 점이나 이 점이 그게 하나로 이렇게 만나버리죠. 그러니까 직사각 기둥 하나가 우리가 이 직사각의 밑면이 거의 하나의 점이 돼버리죠. 그렇죠? 무슨 말이겠죠? 왜냐하면 요 일정한 요 영역 R 안에 이와 같은 직사각형을 무수히 많이 만들어 버리면, 무슨 말이겠죠? 무수히 많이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직사각 기둥을 촘촘하게 다 세워버리면 여기에다 이 리만합에다가 극한값을 붙였다는 것은 사실상 이 곡면 부분하고 요 영역 R 부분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이와 같은 입체에 우리는 부피로 봐도 직관적으로는 거의 문제가 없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중적분을 우리가 요렇게 쓰고, 우리가 이중적분을 요렇게 표현을 하고, 이중적분을 계산하는 것은 나중에 이제 우리가 테크닉의 문제니까 별도의 문제고, 이중적분을 요렇게 우리가 정의했다라고 했을 때 이 이중적분의 정의의 의미가 무엇인지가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대부분 학생들 잘 모른답니다. 그죠? 왜냐하면 대학에서 교수님들 대충 설명을 대충 하기 때문에. 무슨 말이겠죠? 그걸 모르면 여러분 나중에 삼중적분이라든가 좀 깊이 있는 수학을 할 때 굉장히 많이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거죠. 일단은 이중적분은 리만합의 극한값인데, 이중적분 정의에 나타나는 이 리만합이라는 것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이 곡면을 이런 식으로 잘라서 XY 평면에 정사영을 내렸을 때에 XY 평면에 생기는 이 정사영이 직사각형이고, 이 직사각형을 우리가 이 직사각형을 적당히 분할을 해가지고 우리가 무엇을 만들었을 때 이와 같은 직사각형들을 만들었을 때에 그 직사각형의 임의의 점을 잡아서 그 임의의 점에서 곡면까지, 그렇죠? 임의의 점에서 이 곡면까지 무슨 말이죠? 함수값을, 이 함수값을 뭘로 하는? 높이로 하는 직사각형 기둥들의 합이라는 거죠. 근데 거기에다가 극한을 붙여버리면 그와 같은 직사각 기둥을 무한히 많이 만들어버리면 결국 이 이중적분의 직관적 의미는 요 토막난 곡면과 요 그 정사형 R 사이에 이루어지는 이와 같은 입체의 뭐다? 사실상 부피라 볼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제 우리가 간단한 이중적분 계산하는 연습을 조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제 공부하는 내용 가장 중요한 내용은 이중적분의 정의, 그 이중적분의 정의의 그 의미가 무엇인지, 또 리만합이 어떻게 우리가 구해지는지 이런 게 매우 중요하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중적분을 실제로 이제 계산하는 이제 테크닉은 이제 굉장히 많을 건데, 그것을 우리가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공부를 할 거랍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이중적분 계산에 그냥 간단한 문제들 몇 개, 그리고 이제 삼중적분도 우리가 하나 정도 우리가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중적분의 자세한 얘기는 우리 나중에 또 나올 거랍니다. 자, 이런 문제가 이제 기출 문제인데, 이중적분 integral 0에서 1까지, integral 0에서 1까지 1 플러스 xy분의 x dy dx의 값을 구하라. 그러면 실제로 이제 이중적분을 계산하라고 하면 어떻게 하느냐? 자, 가장 기본적 이중적분 계산법은 이제 제일 먼저 우리가 요 안쪽에 있는 부분을 먼저 우리가 계산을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요 주어진 식은 요 바깥쪽에 있는 integral 0에서 1까지는 그대로 두고 요 밑줄 친 부분의 적분을 우리가 먼저 하는 거죠. 자, 요 밑줄 친 부분을 우리가 적분은 dy, y에 관한 적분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x는 상수 취급을 하면서 y에 관해 적분한다는 거죠. 그럼 요거는 우리가 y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분모를 미분하면 분자 x가 나오죠. 그죠? 자, 다시 한번 우리가 적분해서 세모분의 세모 프라임을 우리가 뭐 여기서는 우리가 y에 관해서죠. 적분하라고 하면 우리는 요것은 ln 로그 우리가 요렇게 우리가 되어진다라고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죠. 그래서 분모를 미분해서 분자가 나오면 분모를 진수로 하는 ln 로그가 적분의 결과다. 알아두셔야 된답니다. 자, 요 분모를 y에 관해서 미분하면 x가 나오죠. 그랬을 때에 우리는 요 밑줄 친 부분의 우리가 적분의 결과는 ln 로그 1 플러스 xy 요렇게 해주고 0에서 1까지, 자, dx는 이렇게 그대로 준답니다. 이렇게. 자, 여기에서 절대값을 붙이지 않은 이유는 우리 금방 알 수 있죠. Y의 범위가 0에서 1까지고 x의 범위가 0에서 1까지니까 요 1 플러스 xy 의미 될 필요가 없겠죠. 그죠? 자, 이런 건 여러분 모르면 말이 안 되죠. 자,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고, 자, 그러면 이제 요 부분의 계산을 우리가 배운 대로 하면 된답니다. 다만 우리가 y에 관한 적분이기 때문에 요 0에서 1까지는 y를 가리킨 거죠. 그래서 y값 대신에 1을 여기다 대입하면 ln 자, 1 플러스 x가 되어지고, 자, 여기에서 y값 대신에 0을 집어넣으면 ln 1이죠. 요렇게 우리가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ln 1은 0이니까 이제 굳이 우리가 보통 이제 계산할 때 암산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되어지고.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게 지금 ln 1 플러스 x가 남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럼 우리가 ln 1 플러스 x를 이제 적분해야 되는데, 요걸 적분하는 것은 여러분들 우리가 대학 기초수학에서 우리가 부분 적분에서 공부를 했죠. 자, 요거 선생님이 이제 바로 쓸 때는 혹시 모르는 분들은 나중에 꼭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것은 우리가 적분하면 1 플러스 x ln 1 플러스 x, 자, 빼기 x, 요렇게 우리가 적을 수 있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x 대신에 1을 적용하면 2ln 2가 되어지고 마이너스 1 되어지고 0 들어가면 왕창 몽땅 다 뭐가 되죠? 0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은 결국 2ln 2 마이너스 1. 자, 요렇게 여러분이 되어진다라고 기억하시면 된답니다. 그래서 보기에서 답을 골라보면, 자, 요 2번이 답이죠. 자, 요거는 우리가 기출 문제인데 여러분들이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2번 문제도 기출 문제인데, 자, 요 문제는 보니까 다음 이중적분 값을 한번 구해봐라 그랬는데, 자, 요거도 우리가 먼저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주어진 함수를 x에 관해서 일단 뭐 한다? 적분하는 그런 문제죠. 자, 그래서 우린 요걸 우리가 적어보면, 자, 일단 integral 0에서 파이까지는 그대로 둡니다. 요거하고 dy는 그대로 두고, 요 부분을 우리가 뭐에 관해서? X에 관해서 적분한다. 그럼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이걸 아셔야 된답니다. 우리가 사인, 우리가 세모 x를 사인 세모 x라고 하는 것을 x에 관해서 적분한다라고 하면 요 세모 x를 미분한 세모만큼으로 나누어 주고 코사인 세모 x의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어진다라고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죠. 자, 요걸 여러분 꼭 알아두셔야 된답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에서 y는 숫자니까 신경 쓰지 말고 요 xy 부분을 일단 x에 관해서 미분하면 y죠. 그 y로 나누면, 이 y를 y로 나누면 없어지죠. 그리고 그 부호는 자, 마이너스 코사인 xy. 자, 이렇게 부호는 마이너스여서 코사인 xy 1에서 2까지 자, dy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다는 거죠. 자, 혹시 여러분 가운데 또 요 적분을 잘 이해 못할 분들이 있어서 선생님 자세히 설명했는데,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볼까요? sin xy를 우리가 적분하라고 하면 뭐에 대해서? X에 대해서. 그러면 요 각을 일단 x에 관해서 미분하면 그 결과 y가 나오죠. 그 y로 전체를 나누어 주고, 그러니까 y를 y로 나눠버리면 y는 없어지고 sin xy는 마이너스 코사인 xy가 되어진다라고 기억하자는 거죠. 그러면 자, 요것은 자, 우리가 지금 x값 대신 2가 들어가야 되죠. x값 대신 2가 들어가면 자, 마이너스 코사인 2y지, 2y. 자, 다시 한번 마이너스 코사인 2y죠. 그리고 x값 대신 2 들어가면 마이너스 코사인 y인데 뺐으니까 플러스 코사인 y다. 이렇게 적어야 되겠죠. 이렇게. 자, 다시 요걸 우리가 적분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에 사인 2y가 되어지고, 자, 요거는 사인 y가 되어지죠. 0에서 파이까지. 자, y 대신에 파이를 대입하면 0이죠. 그리고 y 대신에 0을 대입해도 몽땅 다 0이니까 우리가 계산하고자 하는 요 이중적분의 값은 뭐가 된다? 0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삼중적분은 나중에 우리가 배울 거랍니다. 여기서 삼중적분도 우리가 간단한 정도니까 우리가 한번 계산하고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중적분은 이와 같이 z에 관해 적분하고 x에 관해 적분하고 y에 관해 적분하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도 순서대로 하나씩 차근차근 하면 된답니다. 자, 요런 문제는 우리가 0에서 1까지, 0에서 y까지는 그대로 두고, 자, 0에서 xy까지 z를 z에 관해서 적분하면 2분의 1 z의 제곱 0에서 xy, 자, dx, dy 이렇게 우리가 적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0에서 1까지, 0에서 y까지 해주고 z값 대신에 xy를 대입하면 2분의 1 x제곱 y제곱, 0을 대입하면 0이니까 뺄 게 없죠. 요렇게, 요렇게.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는 다시 이 부분을 x에 관해서 적분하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2분의 1 x제곱 y제곱을 x에 관해 적분해버리면, 자, 6분의 1 x의 3승 y의 제곱 0에서 y까지 dy 이렇게 되어지죠. 자, 우리가 지금 x에 관해 적분했기 때문에 x 대신에 y를 집어야죠. 그러면 6분의 1에다가 y의 3승 y의 제곱이면 y의 5승이 되죠. X 대신에 0을 대입하면 0이니까 쓸 거 없죠. 이렇게 되어지고, 다시 이걸 우리가 적분하면 자, 이렇게 되어지고 0에서 1까지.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뭐가 된다? 자, 이와 같이 36분의 1 되어진다. 자, 요 삼중적분도 우리가 간단한 계산은 맛만 맞답니다. 나중에 이제 삼중적분은 우리가 제대로 이제 나중에 배우기로 하고 일단 요건 맛만 보자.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가 이중적분의 수학적 정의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살펴봤고 또 간단한 계산을 해봤는데 사실 이중적분 계산하는 게 쉬운 건 아니랍니다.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테크닉이 좀 필요한데 이제 이중적분의 계산에 관한 얘기들은 우리가 다음 시간부터 우리가 본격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